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가을 하늘 잘 맑습니다. 아직도 후텁지근한 일기 때문에 특별히 컨디션 조절이 필요할 것 같은 요즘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팔월 한가위 대명절을 전후한 구월과 시월 크고 작은 이벤트 현장 분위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김정순 기자가 현장에서 전합니다.
여기는 국제대학교 국제컨벤션센터 비전홀입니다. 창밖에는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평택 들녘을 적시지만 실내는 홍기원 국회의원의 출판 기념회 때문인지 사람들이 북적댑니다.
그 다음에 없는 걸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홍기원의 입에서 나오는 얘기는 사실 가장 정확한 얘기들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홍기원의 얘기는 정확하고 옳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우리 홍기원 의원님 출판 기념회 축하해드리려고요. 도쿄에서 하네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동해바다를 건너서 김포공항에 내려가고 폭우를 뚫고 아, 나 평택 엄청 크네요.
우리 평택의 도시계획, 그다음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교통 문제, 뭐 지티엑스 A나 C 당연하게 말할 것도 없고 이게 큰 교통 문제, 또 중요한 현안 문제에 대해서 여기 갑지역뿐만 아니라 을지역 문제까지도 정말 열심히 도와주고 계셔서.
어, 정책 간담회에도 참석해서 어, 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많은 일들을 해오셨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을 아, 우리 시민들이 더 좀 많이 알았으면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제가 어, 평택시의원도 했고 경기도의원도 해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시의회에서 되지 않는 부분 경기도에서 해야 되고 또 경기도와 평택시를 위해서 또 열심히 일하지만 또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건 또 국회의원님들이 해주셔야 될 어, 몫이어서 홍기원 의원님께 많이 부탁드리고 있고 또 홍기원 의원님 국회에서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계셔서 어, 많은 힘을 받고 있습니다.
전남 나주에서 태어났지만 젖먹이 때 송탄읍에 이사와 줄곧 평택에서 자란 토박이입니다. 삼십오 위 재경직 행정고시를 패스한 홍 의원은 경제관료 출신답게 보수적이면서도 합리적인 의정활동을 보였지만 지역을 위해서는 한없이 낮은 자세였습니다. 그가 초선의원 삼 년 동안 느낀 쓰고 달고 짠맛을 세상의 온도라는 제목으로 자서전을 낸 것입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네, 오늘 출판 기념회를 하신다는 거는 내년에 총선에 뭐 출마를 하신다는 걸로 알아도 되겠습니까?
선거 출발을 알리기 위해서 의도한 거는 아닙니다. 이제 제가 국회의원으로서 정치인으로서 시민들께 홍기원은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해왔는지 또 어떤 일을 할 계획인지 알려드리는 거는 의무라고 생각하고 책무라고 생각해서 책을 낸 거고요. 이게 나중에 제가 총선에 나가게 된다면 우리 시민들한테 유권자들한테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는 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이 책을 사봤습니다. 출생 과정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를 여섯 가지로 나눠 정리했는데요. 그는 책머리에서 요즘 정치 세태에 대해 타협과 통합을 위해 상대를 존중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현실을 안타깝고 죄송하다고 표현했습니다. 홍 의원은 그러면서 고 노무현 대통령을 노짱으로 표현하며 노짱의 죽음은 저에게 큰 숙제를 안겨주었다고 기술했습니다. 또 고 김대중 대통령을 걸출한 정치인이라고 표현하면서 이 두 분을 맞이할 당시 정치 온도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지만 자신의 마음속에는 작은 불씨가 던져졌던 것 같다고 회고했습니다. 그가 보고 느낀 세상의 뜨거움과 차가움, 열정과 냉정 사이에 우리들을 담는 자서전을 보면서 잘 썼다 이런 표현보다는 담백하면서도 진솔한 마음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분위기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평택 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